메이슨 수혁
아, 저도요? 아이고.
우선 요렇게 찍어볼게요.
예.
조금 더 뒤로 갈까요?
나도 찍어요?
신랑도 올 거야? 아니, 괜찮대. 엄마도 안 맞춰.
나도 찍어.
야, 메이슨 수근이.
아니야.
뭐 왜?
어떻게?
네가 저쪽으로 가.
또 신랑인 줄 알잖아.
저는 어떻게? 저는 어떻게?
신랑 계속 나오세요.
아, 네네.
<laughs>
저는 따로 그냥.
네, 아무 좀 더 붙으시고. 네. 휴대폰 뒤로 잠시 넣으실까요? 그리고 위에 단추 하나만 잠가주세요. 그리고 가방은 이제 여기 괜찮죠? 여기 놔주시고.
요거만 넣으면 땡겨야지 이렇게 안
네. 좀 더 붙으시고. 네. 이쪽으로 갈까요? 남성님? 네, 이쪽 좀 더. 네, 좋습니다. 촬영하겠습니다. 하나, 둘. 한 장 더, 하나, 둘. 잠시만요. 네. 뒤에 계신 남성 너무 배경처럼 있으시니까 이렇게 한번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촬영하겠습니다. 하나, 둘.
확실히 낫네요.
잠시만, 하나, 둘. 이제 신랑이 들어가실게요. 신랑.
또 우미 옆에가 있어.
양수혁.
예.
또 우미 옆에가 있느라고 또 지금
아니 저기 딴 데. 어디신데요?
어디 있어요? 아빠 옆에?
잠시만요. 이 짝꿍끼리 한번 서볼까요?
신부가 아직 그 안에 있어.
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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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아니 그냥 아니 짝꿍이잖아요. 나는 가운데?
신랑이 가운데 있어요.
아, 네. 네.
<laughs> 좋습니다.
네.
네, 촬영하겠습니다. 하나, 둘. 한 장 더. 하나, 둘. 좀 자연스러움을 넣기 위해서 서로들 막 서로 잠시만요.
옷이 이렇게 옷이 벌어졌는데 수엽? 옷이 벌어졌어. 수엽 자켓이 벌어졌어.
아, 벌어졌어?
네, 이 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네,
그렇게 하자.
아, 네. 아, 그냥 이러고 있어.
네, 그래.
그렇지.
이러고 있어.
손 이렇게 네, 살짝, 네, 그렇게 해요.
아니.
촬영하겠습니다. 하나, 둘. 서로들 보시면서 이유 없이 깔깔깔.
저쪽 봐야지.
가족들끼리 아니 서로 다 보세요. 한 번씩 보시면서 깔깔깔
난 왜?
좋네, 좋네.
깔깔깔. 네, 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